저희는 삼성 디지털 프라자 홍대점에 있는 갤럭시 스튜디오에서 갤럭시 To Go 서비스를 신청했어요. 저는 갤럭시 노트 20 블랙,
저는 갤럭시 노트 20 울트라 화이트를 빌렸어요. 앞면 비교해요. 왼쪽부터 S10 플러스, 노트 20, 노트 20 울트라예요. 뒷면 비교해요. 노트 카메라가 많이 크죠? 옆면 비교해요. 성능에 비례해서 노트 20 울트라 카메라가 가장 많이 돌출되어 있네요.
울트라 노트 20의 외관상 가장 큰 차이점은 엣지인데 확실히 울트라가 예쁘네요. 자, 이제 리뷰를 해볼 텐데요. 체험 후기는 갤럭시 노트 20 울트라를 중점으로 할게요.
먼저 S펜, 에어 액션을 살펴보면 S펜을 누른 상태로 움직이면 특정 기능이 실행된대요. 예를 들어 홈으로 돌아오고 싶으면 S펜을 위쪽 삼각형 모양으로 움직이고 뒤로 가고 싶으면 S펜을 왼쪽 삼각형 모양으로 움직이면 돼요. 커스터마이징도 가능해요.
또한 오른쪽에 있는 연필 모양 아이콘을 누르면 다양한 기능이 나오는데 첫 번째 새 노트 작성은 말 그대로 메모하는 거.
세 번째에는 Smart Select는 화면의 부분을 S펜으로 드래그해서 캡처한 후에 캡처한 이미지를 메모, 저장, 공유 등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사각형이 아닌 비정형 모양으로도 캡처할 수 있어요.
네 번째 캡처 후 쓰기 역시 화면 전체를 캡처해서 메모할 수 있어요.
번역 기능은 번역이 필요한 단어 혹은 문장에 S펜을 가져다 대면 저렇게 통째로 해석이 돼요.
라이브 메시지는 사진을 찍고 글씨를 써서 샤랄라한 메시지를 보내는 건데 영상 메시지로도 가능해요.
다음은 덱스 기능이에요. 덱스를 터치해서 저희 집 스마트 TV랑 연결해봤어요. 연결되면 화면이 바뀌는데 휴대전화를 터치패드로 사용하기를 눌러서 터치패드로 바뀐 화면에 손을 그려가며 마우스를 움직이면 돼요. S펜으로도 마우스를 움직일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카메라. 망원, 표준, 광각은 기본이고 아래 배율 버튼이 있어서 노트 20는 30배까지, 울트라는 50배까지 줌할 수 있어요. 갤럭시 S20 울트라의 100배보다는 약하지만 토끼 남편에게는 충분해요.
싱글 테이크로도 찍어봤어요. 움직이는 피사체를 동영상 촬영하고 아래 타임랩스에서 확인할 수 있어요.
다음은 흔들림 보정인데 이건 개인적으로 해보고 싶었어요. 오른쪽이 흔들림 보정 슈퍼 스테디를 켰을 텐데 확실히 차이가 나네요.
이것으로 저희의 2박 3일간의 노트 20 체험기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